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경주 보문단지에 놀러 왔어요. 경주 보문단지로 오는데요. 정말 하늘이 너무너무 멋지게 펼쳐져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환상적이고 감동이었어요. 스카이라인이 쫙 펼쳐져 있는데 진짜 혼자서 보기에는 너무너무 아깝더라고요. 정말 제가 경주가 최고의 도시다라는 것을 오늘 또 새삼스럽게 느꼈는데요. 잼버리 대회 같은 것도 경주 그리고 보문단지 아니면 황성공원 이쪽에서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들었답니다. 저는 여기가 오늘 힐튼 호텔이 아니고 여기가 어디라 그랬죠?
코모도.
코모도 호텔. 예전에는 조선 호텔이었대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스파하고 지금 나왔어요. 사람이 없어서 저는 오늘 너무너무 그냥 즐겁게 물놀이도 하고 독차지하면서 재밌게 놀다 나왔답니다. 지금 이제는 우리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 팥빙수도 먹을 거예요. 자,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